네, 국가직 칠, 구급 공무원 시험을 위한 통계학 핵심 개념 정리입니다. 자, 요 강의는 뭐 내가 개념 제대로 공부도 했고 기출문제도 다 풀었고 되시죠? 자, 그럼 이것들을 뭐해? 정리해서 단권화 또는 뭐 노트에 요약하실 텐데 그때 이 정도 내용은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된다 라는 의미로 만든 강의입니다. 되시죠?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게 아니라 공부 다 하시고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라는 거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대략적인 개념 설명은 없고 그냥 요런 것들을 반드시 기억해 주셔라 하는 의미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우의 수에서 뭐가 나와? 조합이 나오죠. 그쵸? 조합의 의미 무슨 뜻이냐? 오씨이가 무슨 뜻이냐? 이렇게 다섯 명이 있으면 그 중에 뭐 하는 거야? 두 명 선택하는 게 오씨이죠. 그쵸? 자, 이렇게 두 명을 선택하면 뭐해? 세 명은 선택이 안 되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조합의 의미는 첫 번째 선택이다. 두 번째는 뭐야? 나누기다. 팀을 이렇게 두 명, 선택될 두 명과 선택 안 될 세 명으로 나누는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씨이랑 오씨삼이 뭐해? 둘이 같다고. 이건 뭐야? 두 명 대 세 명으로 팀 나누는 거고, 이건 뭐야? 세 명 대 두 명으로 팀 나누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둘이 뭐해? 같다고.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씨 십이랑 뭐랑 같아? 백 씨 구십이랑도 같다. 열 명 구십 명으로 쪼개는 거니까. 되시죠? 그래서 요런 조합의 의미 반드시 내가 몸으로 익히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다음 확률 문제가 나오면은 어떻게 돼 있어? 확률 문제는 뭐뭐 할 때 뭐뭐일 확률은 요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쵸? 그래서 뭐뭐 할 때가 뭐야? 분모에 적어주시고 그 중에서 뭐뭐일 확률을 뭐에? 분자에 적어주시면 된다. 뭐 기본이죠. 기본 상식이죠. 다음 삼 번 조건부 확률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되시죠? 조건부 확률 P, B 중에서 겹치는 교집합이 일어날 확률이다. 그쵸? 다시 요 위에 확률에서 뭐라 그랬어? 이 분모가 전체라고. 이 전체들 중에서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그쵸? 다시 이 전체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요 B 중에서 일어날 사건의 수를 세주는 게 조건부 확률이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사 번 임의로 추출했다. 확률 표본으로 추출했다. 다 이게 무슨 말이야? 독립의 의미인데 독립은 무슨 뜻이야? 그냥 일어날 확률이나 조건부 확률로 일어날 확률이 뭐였을 때 같을 때 독립이라고 한다. 그리고 독립이 성, 독립이 되면은 얘를 욜로 곱할 수 있잖아. 그쵸? 그러면 피에이 바 B 곱하기 피비가 되잖아. 교집합의 확률이. 그쵸? 근데 독립은 피에이 바 B가 뭐랑 같아? 피에이랑 같기 때문에 이렇게 교집합이 일어날 확률을 그냥 두 확률 일어날 확률을 뭐해서 곱해서 쓸 수가 있다. 독립인 경우에는 당연히 되시죠?
자, 다음에 확률 함수 문제가 나와. 확률 함수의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야? 확률의 합이 일이어야 됩니다. 자, 이산형일 때는 확률 분포표를 그리고 연속형일 때는 뭘 그려? 확률 밀도 함수를 그릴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이 전체 확률이 일이어야 되고, 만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의된 확률 밀도 함수라면 요 영역의 넓이가 몇이어야 돼? 일이어야 되죠. 넓이가 확률이니까. 그래서 확률의 합이 일이다로 얘가 확률 함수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문제 출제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셔야 되고, 다음 육 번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 어디서만 나와? 칠 급에서만 출제된다고. 되시죠? 구 급에서는 십일 년 이후로 지금까지 출제가 안 되고 있는 거 봤을 때 앞으로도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뭐 아셔, 알아놓으면 좋죠. 그쵸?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하는 거냐, 확률 표본 추출 방법이, 그리고 그때의 특징은 뭐냐, 요것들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칠 번 통계학적으로 평균이 뭐야? 확률을 곱한 다음에 다 더하는 거라고. 그래서 x값에다가 뭐해? 확률을 곱해 주시고 다 더하는 게 뭐야? 시그마잖아. 이산형일 때는. 그래서 요게 뭐야? 바로 평균이라고. 또는 연속형일 땐 뭐야? x가 있으면 여기다가 확률 함수를 곱하고 얘네를 뭐해? 다 더하는 게 뭐야? 적분이잖아. 그래서 연속형일 때는 요게 평균의 정의가 됩니다. 되시죠? 평균이죠. 평균. 앞에 확률이라고 제가 잘못 말했네요. 말했, 말했, 말한 것 같습니다. 자, 평균의 정의. 통계학적으로 평균의 정의는 요렇게 확률 곱하고 다 더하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확률 분포표가 나오면 어떻게 구하면 돼? 요거 다 곱한 다음에 다 뭐 하면 돼? 더하면 평균이 나오겠죠. 되시죠? 자, 그럼 십 퍼센트 절사평균은 전체에서 십 퍼센트 자르는 게 아니라 위아래 십 퍼센트씩 자르는 거니까 총 이십 퍼센트 자른 다음에 팔십 퍼센트로 평균 구하는 겁니다. 요것도 기억해 주시고. 자, 중앙값은 어떻게 반절 나눴을 때 제일 그 가운데 값이죠. 크기 순으로 나열했을 때. 근데 짝수개일 때는 만약 이십 개라면 자료가 열 개, 열 개씩 나눠지니까 딱 중간이 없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 딱 이십 개 나눴을 때 이 열 번째 값이랑 그 다음 여기서 제일 앞에 열한 번째 값, 얘네 둘의 뭐 평균을 구해서, 구해서 중앙값을 구하게 된다. 아시면 되고, 사분위수는 뭐야? 이렇게 열 개 쪼갰잖아. 그럼 여기 이 열 개만 갖고 또 중앙값을 구해. 그럼 걔가 뭐야? 일 사분위수. 뒤에 열 개만 갖고 또 중앙값을 구해. 그럼 그게 뭐야? 삼 사분위수가 된다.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되고. 구 번 매우 중요하죠. 요런 모양을 왼쪽으로 치우친 분포라고 하는데, 그때 왼쪽으로 치우친 분포의 성질 요 세 개 지금까지 많이 문제 풀면서 들었죠. 그러니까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누가 왼쪽으로 치우친 분포야? 카이제곱 분포도 왼쪽으로 치우친 분포고 F 분포도 왼쪽으로 치우친 분포죠. 그래서 카이제곱 분포나 F 분포로 나올 수 있다, 문제가. 그러니까 대비를 하셔라.
자, 다음 십 번 분산이 뭐야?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라고. 엄밀히 말하면 편차가 뭔데? 자기 값에서 평균 뺀 거죠. 그쵸? 그거의 제곱에 얘의 평균이니까 여기다 뭘 곱해? 확률 곱하고 다 시그마 더하면은 분산이 되겠죠. 이게 바로 분산의 정의다. 연속형일 때는 요렇게 구합니다. 연속형일 때는 똑같이, 물론 연속형의 분산 구하라는 문제는 지금까지 안 나왔지만 똑같이 확률 곱하고 다 더하면 그게 평균이니까 편차 제곱의 평균이기 때문에 분산은 요렇게 구하고, 분산은 더 쉽게 어떻게 구해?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 요식 반드시 기억해야죠. 그쵸? 자, 다음으로 표본 분산인 경우에는 어떻게 구해? n 대신에 뭘로 나눠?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 왜? 불편 추정량이니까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경우가, 그쵸? 그래서 그때는 표본 분산일 때는 요렇게 구하는 게 아니라 요렇게 구한다. 엔 마이너스 일 분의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n bar x의 제곱 되시죠? 요렇게 반드시 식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본 공분산, 표본 상관계수 다 뭐야? 표본인 경우에는 엔 마이너스로 나누는 거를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분산의 성질 요거 되시죠? 그래서 합이나 차나 다 더하는 건 똑같고 뒤에 플 이 공분산, 마 이 공분산 요게 다른 거죠. 그래서 독립인 경우에는 여기가 없으니까 독립인 경우에는 합의 분산이나 차의 분산이나 둘이 뭐해? 같다. 요런 성질도 있다는 거 뭐 아시죠? 요 정도는. 자, 다음 변동계수는 뭐야? 표준편차 나누기 평균인데 변동계수 일단 왜 하는 거야? 변동계수는 단위가 서로 다른 그룹을 뭐 하려고? 그룹의 산포를 비교하려고. 왜? 변동계수를 하게 되면 뭐해? 단위가 없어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변동계수를 써서 삼, 다른 서로가 서로 다른 그룹의 산포를 비교할 수가 있답니다. 되시죠? 자, 다음 상관계수 어떻게 구해? 요렇게 구한다. 근데 여기에 다 똑같이 뭐 n이 나눠져 있든 엔 마이너스 나눠져 있든 다 약분이 되면은 요렇게 구할 수도 있다. 회귀 분석까지 다 공부하고 나시면은 되시죠? 자, 상관계수의 성질. 자, 이렇게 둘이 곱해서 뭐가 나가? 부호가 튀어나간다. 자, 그럼 참고로 공분산은 공분산은 어떻게 돼? 얘네 둘이 곱해서 그 곱한 값이 튀어나갑니다. 되시죠? 공분산은 이렇게 곱한 값이 튀어나가고 상관계수는 뭐가 튀어나가? 부호가 튀어나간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고 마이너스 일일 때 완전 음의 관계나 완전 양의 관계일 때, 완전 직선의 관계일 때 상관계수가 절대값이 일이 나온다. 기억해 주시고, 자, 공분산이 영. 자, 독립이면 공분산이 뭐야? 영이다. 요건 되는데 공분산이 영이라고 독립 이건 돼 안 돼? 안 된다. 왜 안 돼? 동, 공분산이 영이더라도 원형의 관계 또는 이차 함수의 관계 또는 뭐 절대값의 관계 이런 관계가 있게 되면은 그때는 공분산이 영이 나와. 근데 이거는 무슨 관계가 있는 거기 때문에 독립은 아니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역은 안 된다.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단위 없는 통계량 요 세 개 있다는 거 아시죠? C, V, R, R제곱. 이 계수 삼총사는 뭐에? 단위가 없, 없는 통계량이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른 그룹끼리 뭐 할 수 있어? 비교할 때 쓰지, 쓰인다. 기억해 주시고. 자, 다음에 상자 그림의 의미 되시죠? 이건 많이 했으니까. 자, 이렇게 있으면은 요게 뭐야? 요 가운데 그어진 선이 중간값. 여기가 일 사분위수, 여기가 삼 사분위수, 여기가 뭐에? 최소값, 여기가 뭐야? 최대값인데 만약에 이 최소 최대보다 뭐한 값? 엄청나게 큰 이상치 값들이 있게 되면은 그때 최소 최대가 뭘로 바뀌어? 여기 끝에 있는 얘네들로 바뀌죠. 그렇죠? 얘가 최대값이죠. 만약 이렇게 별표나 동그라미가 있게 되면은 되시죠? 요거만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상자 그림으로 뭘 구할 수가 없어? 평균 구할 수가 없죠. 평균은 표시가 안 돼 있으니까 평균 못 구하죠. 평균 못 구하니까 분산이나 표준 편차도 뭐해? 구할 수가 없죠. 그쵸? 비교는 할 수 있어. 얼마나 퍼져 있는지 정도로 비교는 할 수 있으나 진짜 그 실제 값은 뭐 할 수 없어? 구할 수가 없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십구 번 이제 분포로 넘어왔어. 자, 이항 분포가 뭐야? 성공, 실패, 합격, 불량 가는 길이 두 길밖에 없을 때 각 이 하나가 발생할 확률이 P로 정해져 있다면은 되시죠? 그때 성공 횟수, 합격 횟수, 불량품의 개수 요런 경우에 그 X가 뭘 따라? 이항 분포를 따르고 총 실험의 횟수, 그 다음에 그때 벌어질 확률 요렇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평균은 엠피, 분산은 엠피큐로 구하고 그때의 확률 값은 요렇게 구한다. 되시죠? 자, 이항 분포는 n이 뭐하면 충분히 크면 뭘로? 정규 분포로 바꿔서 구할 수도 있다. 되시죠? 원래 이항 분포 예를 들어 이항 분포로 삼십에서 오십까지 나올 확률을 구하려면은 원래 이항 분포 뭐니까 이산형이니까 원래는 삼십 값 더하기 삼십일 값 더하기 이런 식으로 해서 몇 가지? 오십까지 더했어야 돼. 근데 이 n이 충분히 크면 얘가 뭘 따라? 정규분포 따르니까 바로 얘를 뭐해서 표준화 해줘서 여기 삼십 도 표준화하고 여기도 오십 도 표준화해서 표준화해서 엠피로 나누고 루트 엠피큐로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죠. 그쵸? 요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 한 문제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뭐 알고는 있어야죠. 되시죠? 자, 다음 정규분포 나오면 무-, 뭘로 하는 거야? 표준화해서 표준 정규분포로 푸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림 그려갖고 요 넓이 찾는 거죠. 자, 둘이 둘 다 정규분포 따라. 그럼 둘이 뭐 한 거? 더하거나 뺀 놈 아니면 숫자로 뭐 이렇게 나눈 놈. 얘네 다 뭘 따라? 정규분포 따른다. 자, 그 다음 카이제곱 분포는 뭐야? 왼쪽으로 치우친 분포라는 건 앞에서 얘기했고 평균이 n, 분산이 이엔이다. 요거 반드시 기억해야죠. 자, 다음 T분포 뭐야? 표준 정규분포랑 똑같이 생겼어. 영에 대해 대칭으로는 똑같이 생겼어. 대신에 뭐해? 분산이 일보다 커서 꼬리가 더 두껍게 생겼다. 되시죠? 표준 정규분포가 요렇게 생겼다면은 T분포는 더 이렇게 꼬리가 두껍게 생겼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F분포에서 중요한 식은 뭐야?
F 영 점 영오에 삼십칠 뭐 이런 값이 있으면 얘를 뭐 할 수 있어? 역수로 바뀔 수 있는데 여기가 뭘로 바뀌어? 일에서 뺀 값 영 점 구오로 바뀌고 이 둘이 자유도가 뭐 어떻게 돼? 둘이 서로 바뀐다. 되시죠? 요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분포끼리 변환 중요하죠. 식변환하는 문제 나온다고. 분포끼리 변환하는 문제. 자, 일단 요거는 뭐해? 각 분포의 정의죠. 자, 근데 z제곱이 뭐야? 카이제곱 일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카이제곱에다 다 뭘 넣어? z제곱을 갖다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은 요렇게 되겠죠. 그 제곱하면은 요렇게 바뀐다는 거. 되시죠? z제곱은 뭐야? 카이제곱 분포고 t제곱은 뭐야? F분포 따른다는 거. 자유도 일 엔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줘서 요게 자유자재로 변환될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되고, 그리고 변환할 때 항상 뭘 이용해? 표준 정규분포를 이용하니까 식을 일단 뭐 할 생각을 해야 돼? 표준화 할 생각을 먼저 하시고, 그래서 Z로 바꿔 놓으면은 분명히 요 꼴 중에 하나가 튀어나오니까 무슨 분포 따르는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 중심극한 정리 뭐해? 표본 평균이 정규분포로 근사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중심극한 정리 문제가 나오면은 표본 평균이란 말이랑 뭐가 들어가야 돼? 정규 분포란 말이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다음 이제 추정으로 넘어와서 불편성 제일 중요하죠. 불편 추정량이라는 게 뭐야? 평균 구하면은 모수가 나올 때 불편 추정량이라 하는 거죠. 되시죠? 그 외 일치성, 유효성, 뭐 충분성 등이 있다. 뭐 있다. 요 정도만 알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엠엘이 최대 가능 추정량, 얘도 어디서만 나와? 칠 급 시험에서만 출제된다. 그래서 가능도 함수를 구한 다음에 이 함수 값을 뭐, 뭐 하는 놈? 최대로 하게 하는 세타를 찾으면 그때 세타가 뭐야? 엠엘이다. 그쵸? 가능도 함수는 어떻게 구해? 표본으로 관측된 값이 나올 확률의 곱으로 구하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가능도 함수 만든 다음에 언제 세타가 몇일 때 이게 최대가 될까 찾아보시면 된다고. 근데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찾아? 로그를 취한 다음에 이게 뭐야? 곱의 꼴이니까 로그를 취하면 뭐가 돼? 합의 꼴이 된다고. 그 다음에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표본 평균. X가 뭘 따라? 정규분포 따르거나 또는 X가 어느 분, 어느 분포 따르든 간에 n이 뭐하면 충분히 크면 표본 평균은 뭘 따라? 정규분포 따른다고. 그쵸? 대신에 평균은 그대로지만 뭐가 바뀌어? 분산이 루트 n분의 시그마 제곱으로 바뀐다는 거 아셔야죠. 그래서 표본 평균의 성질은 뭐야? 얘는 불편 추정량이고, 그냥 평균이 뮤가 나오니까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이죠. 일치 추정량이고, 그리고 엠엘이까지기도 하다. 요거까지 추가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제 신뢰 구간으로 넘어가서 추정해서 이제 구간 추정으로 넘어가는 거죠. 여기는. 자, 신뢰 수준의 의미 뭐냐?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의미 뭐냐? 신뢰 구간이 모평균을 포함할 확률이란 의미다. 되시죠? 백 번 하면은 성공적인 신뢰 구간이 구십오가 될 것이 뭐가 돼? 기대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얘를 뭐라 생각해? 이항분포라 생각할 수 있죠. 성공하는 신뢰 구간의 개수를 x라고 한다면은 내가 총 백 번 시행했을 때 영 점 구오의 확률로 구십오 퍼센트가 기대된다는 거죠. 되시죠? 이항분포 무조건 구십오 번 나오는 겁니까? 아니잖아. 열 번 나올 수도 있고 삼십 번 나올 수도 있어. 근데 구-, 기대값으로 몇이, 기대값이 몇이라는 소리야? 그냥 구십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밑에 이 두 문장은 틀린 문장이야. 모평균이 포함되는 횟수는 항상 구십오, 항상 아니라고. 되시죠? 항상이란 말은 없다고. 또는 모평균이 있을 확률 이런 것도 안 된다고. 왜? 모평균은 어떤 정해진 무슨 값이야? 상수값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구간을 구하면은 이 모평균을 포함할까 안 포함할까는 말이 되지만 이 모평균이 여기 있을까 없을까 이건 말이 되는데 안 된다고. 모평균이 움직이는 놈이 아니라고. 고정된 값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모평균이 어딘가에 있을 확률 되시죠? 모평균이 어딘가에 속할 확률 이런 거는 말로 쓸 수가 없다. 애초에 문장 자체가 성립하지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요 사 번 문장이 틀렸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총 한 오십 몇 가지가 되는데 삼십 번까지 하면은 어느 정도 반절은 했으니까 자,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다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